나영아, 소개해주세요.
저는 약간 앨리스 동심 파괴 버전입니다.
어떻게 준비했나요?
아, 이거 그 더마왁스라고 상처 분장할 때 쓰는 왁스가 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밀가루랑 바세린을 섞어서 <laughs> 네, 붙였고요.
네. 저예산.
카드가 뽑혔습니다.
아, 뽑혔네.
네, 이렇게 하고.
아프겠다.
왕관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와, 잘 만들었다.
네.
연기.
연기야? 와, 전율인지 오글거리는 건지 모르겠어.
저는 저준영 컨셉이에요. 저 이거 일일이 수정을 붙이는데 그래서 입을 못 벌려요.
입을 못 벌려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 입술이 오도도. 이렇게 머리 박혔네. 아프겠다.
진짜 여기 애봉이다!
마음의 소리라는 조석 작가의 만화에 나오는
애봉이다!
딱 눈 감고 딱.
애봉이다!
네, 1등입니다.
오늘 콘테스트 1등은 애봉이다! 내가 만든 오렌 쿠키다!
무서워요.
뭐, 애봉이가 만든 애봉 쿠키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짜자잔.
우와.
짜자잔.
우와. 어떤 컨셉이에요?
짜자잔.
없어?
그냥 오렌 쿠키다!
오늘 어떤 분장을 해보신 거죠?
오늘은 살짝 그 귀신들만 묵는 그런 호텔의 호텔리어로 살짝.
호텔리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있어요. 호텔비는 여기에다가.
인싸춤을 준비하는 친구들.
오늘의 심사위원.
네, 오늘의 저지 AKA 티라노사우루스. 어떤 기준인가요? 참가번호 1번 알 수 없는 조커.
디제이 드라코비. 디제이 드라코비.
와.
솔직히 애봉이가 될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쯤 애봉이의 실망한 표정. 당연히 자기가 될 줄 알았는데 자기 안 돼서 실망한 모습.
조금 언짢네요, 기분이. 네, 축하합니다.
와.
이 영광을 축하합니다.
인싸 테스트 1위 하셨어요. 위너?
사실 한 몇 초 전에 준비한 건데 감사합니다.
네, 담다디가 신의 한 수였어요. 와, 역시 최고예요. 3, 4, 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담.
김나영. 우리 빨리 시장 가서 주문해야 된다고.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주문하기. 가위바위보! 아, 김나영.
잡채말이 2개랑 김말이 2개랑 주식굴 하나랑 참치 마요 김밥 3개랑.
너무 맛있더라.
아, 너무 매워.
아, 홍초. 왜? 가야지, 니는 가야 돼.
아니, 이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아니, 솔직히 1,000원인데 언니 12개가 조금 심하잖아요. 언니! 선생님! 선생님! 사세요. 1,000원짜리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언니 사세요.